안녕하세요. 개쩌는 이프로입니다. 오늘 레슨 주제는 스윙을 할 때 저의 머리가 오른쪽, 왼쪽 이렇게 많이 흔들리는 분들을 위한 축 잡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연습장에서 아무리 연습을 해도 백스윙을 들 때 나의 머리가 공과 점점 멀어지다 보면 스웨이란 게 생깁니다. 스웨이란 게 생기게 되면 임팩트 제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동작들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게 돼요. 조금 쉽게 칠 수 있는 골프의 몸의 움직임은 축을 이렇게 중심점을 잡아 놓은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회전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런 연습을 해주셔야 하는데, 축을 벗어나면 이렇게 초인적인 몸의 움직임으로 맞춰 치시면서 몸이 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러면 거리와 방향성을 잃고 스윙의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이쁜 스윙을 할 수가 없는데요. 오늘 레슨 굉장히 간단한 팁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팁만 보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백스윙을 들어볼게요. 백스윙을 드는데 머리가 나가는 사람들은 어떤 식이냐면 치고 나서 머리의 위치가 왼 무릎 위에 있게 됩니다. 이것을 내가 느끼기에 머리를 오른 무릎 위에 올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백스윙 올려주시고 휘두르면서 머리는 오른 무릎 위에 올린다, 오른 다리에 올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냥 스윙 똑같이 해주시고 머리만 오른 무릎 위에. 처음에는 머리가 이렇게 꺾이는 느낌도 나고 몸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이게 왼쪽으로 튀어나가는 분들이 더 심하게 느끼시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별 느낌이 없겠지만 이렇게 오른 다리 위에 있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약간의 스웨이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휘두를 때 오른쪽에 있던 체중이 왼쪽으로 넘어오면서 머리가 급격하게 앞으로 튀어나가게 됩니다. 잡고 스윙하는 연습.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입니다. 간단한 도구로 잡을 수가 있는데요. 집에 보시면 거치형 거울들이 있으실 확률이 높아요. 다이소 가시면 이삼천 원이면 사거든요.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지금은 저 그냥 보이스캐디 에스씨 포 제품을 이렇게 세워놨는데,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거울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어드레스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중심에 거울을 놔주시고요. 내가 거울을 보고 스윙하시면 돼요. 이게 제일 깔끔하고 쉬운 방법인데, 거울을 바라보고 있는 내 눈이 오른쪽으로 스멀스멀 스멀 가면 거울에서 나의 모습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스웨이 고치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앞에 거치대 있는 거울을 보고 백스윙 올리게 됩니다.
거울 안에 나의 모습이 보이고 나의 눈동자가 잘 보이게 해주시면 돼요. 스웨이 있는 분들은 벗어나고요. 이렇게 보이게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천천히. 스웨이 있는 사람들은 이거 또 이렇게 하면서 점점 점점 멀어지면서 거울에서 내 모습이 안 보이게 돼요. 천천히 내려오면서 조금 나갈 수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시냐면 머리를 슉 해가지고 거울에 다시 내 모습을 넣으세요. 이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보이게. 그래서 동작을 정확히 잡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일석이조의 연습법이 되는 건데요. 나의 축을 잘 잡고 스윙을 할 수만 있다면 정확한 컨택이 나오게 되고 조금 모자란 스윙의 메커니즘들 있잖아요. 그런 걸 조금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들도 스윙이 다 다릅니다. 하지만 공을 맞출 때의 정확한 컨택을 내가 잘 만들 수만 있다면 조금 더 쉬운 골프를 할 수 있게 되니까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